네, 이 세상 모든 청년이 잘 사는 그날까지 잘 사는 멘토스쿨의 이영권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내용은 후반전의 자산관리란이라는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산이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자산, 어떤 것이 자산이 있나요? 근데 특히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자산 중에서도 우리가 후반전에 가져야 될, 자, 인생 2막 후반전. 여러분들 지금 연세가 한 40, 50대, 60대, 혹은 70대가 되셨다 할지라도 자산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근데 자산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자산이 어떤 모습이 자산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여러분이 꿈꿔야 하는 자산의 모습은 주제를 먼저 말씀드립니다. 이 사진 그림처럼 꽃나무의 형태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예. 이 전체 금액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꽃에서 떨어지는 열매, 예, 때가 되면 떨어지고 필요하면 따먹을 수 있는 열매가 늘 풍성하게 나고 있는 그런 자산의 형태여야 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여러분이 자산하면 떠오르는 게 어떤 게 있어요? 아마 부동산이 떠오르실 겁니다. 부동산도 자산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 부동산에서 여러분이 부동산 세금을 내고 관리비를 내고 아무런 돈이 내 통장에 찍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 부동산은 자산이 아닙니다. 근데 부동산에서부터 내가 월세를 받고 있어요. 따박따박 돈이 들어와요. 그러면 여러분이 후반전에 갖춰야 될 자산 맞습니다. 똑같은 부동산이라도 다를 수 있다는 부분이에요. 자동차, 여러분 자산일까요? 자동차로 자산을 평가받아서 내는 게 있어요. 그게 건강보험료나 세금이나 이런 겁니다. 예, 그런데 실제로 자동차를 갖고 있어서 내 통장에 돈이 찍히나요? 매달? 아니죠. 자동차를 갖고 있음으로 해서 오히려 매달 돈이 나가죠. 내 통장에서. 기름값, 자동차세, 유지비 등등등 해가지고요. 보험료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자동차는 대표적으로 자산이 아닌 겁니다. 그 다음에 금괴를 난 많이 갖고 있어. 집안에 내가 금괴를 만들어서 금을 많이 갖고 있어. 예, 이 또한도 가만히 두기만 하면 자산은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자산은 후반전에 갖추어야 될 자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위험을 위해서 어느 순간 전쟁이 나거나 혹은 내가 아주 아팠을 때 급전이 필요할 때 금은 환전성이 좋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예, 안전합니다. 가치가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은 게 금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안전한데 그건 안전자산이라는 의미지 이 금이 매달 나한테 현금을 찍어주지는 않습니다. 내 통장에 돈이 많아요. 그런데 입출금식 통장이야. 그래서 이자라는 걸 거의 내 눈에 안 보여. 그런 현금도 마찬가지로 자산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통장에 넣어놨어도요. 그리고 주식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가치 숫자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지 그게 내 통장에 돈을 현금을 찍어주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렇다면 자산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결론적으로 뭐예요? 현금으로 환수되고 있느냐 안 되고 있느냐.
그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자산은 이렇게 비밀번호가 걸려서 꽝꽝 묶여서 절대 열려고 해도 열 수 없는 그런 금고와 같은 자산을 여러분이 자산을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쓸 수가 없어. 내 아파트가 20억이면 뭐예요? 팔 수가 없어. 그 무슨 그게 아파트입니까? 그 자산이겠습니까? 20억이 있으면 최소한 한 달에 최소 20만 원이나 200만 원이 떨어져야죠. 그래 자산인 거죠. 예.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처럼 돈나무예요. 나무에서 돈이 똑똑 떨어집니다. 떨어지는 돈만 갖고 생활할 수 있고 이 나무는 계속 주기장창 마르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있는 이런 형태의 자산이 만들어져 있어야 지금 후반전에 여러분이 갖추어야 될 자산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이 꿈나무, 아니, 꽃나무, <laughs> 꽃나무, 돈나무, 예, 돈나무 꼭 기억해 두세요. 이걸 꼭 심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모습이 아닙니다. 이 모습의 자산을 만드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의 한번 포트폴리오를 봤어요. 부자들은 어떤 자산들을 가지고 계신가? 우리랑 똑같습니다. 통장에 돈이 있고요. 금융자산, 주식이나 채권 적절히 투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당연히 갖고 있습니다. 물론 양은 더 많으시겠죠, 부자들이. 예. 하지만 똑같이 종류는 똑같이 우리도 갖고 있는 부분도 갖고 계세요. 그리고 신기한 부분은 달러를 꼭 챙기시는 부자들이 있습니다. 이건 좀 세계적인 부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좀 이 부분이 약하긴 합니다. 달러로 자산을 확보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적어요. 근데 이 요즘에 부자분들은 달러 자산으로 확보하는 트렌드를 가지고 계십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볼까요? 부자들의 부동산 자산은 어떤 자산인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임대소득을 받는 자산을 갖고 계십니다. 예, 부동산을 지어서 그 부동산을 갖고 계시면 부동산에서 매달 따박따박 임대료를 받아서 그 수익이 관리비나 유지비보다 더 많은 수익이 나는, 예, 그런 물건을 가지고 계세요. 결국 뭐예요? 현금 창출이 되는 소득을 갖고 계시더라는 거죠. 두 번째, 투자 자산. 주식을 쥐고서 주기장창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고요. 주식 중에서도 따박따박 때가 되면 배당금을 통장에 꽂아주는 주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주식 투자는요, 그 배당금을 받으려고 하는 게 주식 투자예요. 주식 투자라는 개념은요, 원래 그 회사에 내가 돈을 투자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기업은 그 돈을 가지고 기업을 운영해서 이익이 나잖아요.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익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 이익을 주주들한테 돌려주는 그게 바로 배당금입니다. 원래는 이게 주식 투자의 원래 오리지널 의미예요. 시세 차익이 오리지널 의미가 아니고요. 근데 우리는 시세 차익을 먹으려고 맨날 쳐다보고 있죠. 뭐 단타 치려고 그러고 있고. 근데 그게 아니고 부자들은 훌륭한 종목을 선택해서 거기에 투자를 하고 그 투자에 대해서 그 분기별로, 배당금을 받아서 현금을 창출하는 바로 그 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국제적으로 유명한 이 배당금을 잘 주는 기업들이 이렇게 랭킹이 정해져 있습니다. 50년 이상 꾸준히 배당을 준 그 종목에 여러분 아시는 코카콜라, 3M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존앤존스 이런 종목들이요. 25년간 꾸준히 배당금을 준 업체 맥도날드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AT&T 10년 이상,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 기업들은, 그 다음에 5년 이상 코스트코, 페덱스 이런 기업들이 5년 이상 배당금을 계속 주고 있는 그런 업체랍니다. 무슨 얘기냐? 50년 동안 한 번도 적자를 안 냈다는 얘기죠. 배당금이 계속 나왔다는 얘기는. 분기별로 그 저결을 했어도 한 번도 적자가 안 났다는 얘기예요. 흑자가 났으니까 흑자 난 거에 대한 거를 배당을 분리해 준 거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정적인 회사에다가 돈을 넣어놓고 따박따박 배당금을 받는 이 투자 방식이 실제로 부자들의 투자 방식이라는 겁니다. 예. 이 부분이 우리들 신선하게 느껴지시죠? 그게 바로 우리나라의 투자의 문제점인 겁니다. 예, 잘못된 투자 문화의 문제점인 거예요. 원래 오리지널 투자는 이런 랭킹이 매겨지고 우리나라도 이런 랭킹이 정해져서 우리 일반인들이 다 그걸 알고 있어야, 그래서 이 기업은 안정적이다고 알고 있어야 그게 바람직한 투자의 문화인 거지, 이런 것 자체도 모르고 있었다? 이게 사실 우리나라의 큰 금융상식의 문제라는 겁니다. 예, 잘 알아두시고요. 세 번째로 금융자산입니다. 금융자산, 돈이잖아요. 돈. 돈을 통장에 넣어놓는다고 할지라도 부자들은요, 연금소득 형태로 들어올 수 있는 상품에 들어져 있어요. 즉, 지금 당장 이자로서 얼마 얼마 들어오는 거는 사실 지금 금리가 올랐다고 할지라도 3%대밖에 안 되잖아요, 금리가. 그 정도 갖고 만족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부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을 어떤 특정 상품에 넣어서 어느 정도 거치를 시키고 나면, 어느 조건이 맞고 나면 그 이후부터는 매달 상당히 높은 비율, 원금의 10배 이상 되는 금액이 차곡차곡 연금으로 주어진다라든지 이런 상품에 투자한다는 거죠. 바로 연금소득을 얘기하는 겁니다. 연금소득. 예. 국민연금도 연금소득이지만 개인연금 상품도 연금소득이고요. 연금의 형태로 나중에 받았을 수 있는 상품도 연금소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예, 돈을 어느 정도 거치했다가 나중에 돌려받으면 되는 거, 그런 부분들이 연금소득인 겁니다. 이 또한도 현금 창출이죠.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네 번째 달러 자산이 있습니다. 달러 자산은 왜 부자들이 선호하냐면 바로 자산을 지키기 위한 건데요. 아까 저기 주식이라든지 이런 거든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있죠. 부동산도 공실 리스크가 있고요. 부동산 시세가 빠질 리스크가 있고요. 예, 금도 사실은 금 가격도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예, 모든 건 리스크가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요즘 가장 많이 투자하는 주식의 경우 요 빨간색이 지금 코스피 지수인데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또 저기 뭡니까 코로나 와서 뚝 떨어졌다 또 올라갔다 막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요. 떨어졌을 때 기가 막히게 반비례로 올라가는 수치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원달러 환율이에요. 원달러 환율. 그래서 주식 시황이 떨어졌을 때 만약에 달러로 주식을 사놨다면 환율 때문에 오히려 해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해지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알고 계시다면 주식 투자도 달러로 해놓아라. 바로 달러 자산의 필요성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바로 리스크 헤지를 위해서 달러 자산의 투자 필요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달러는 왜요? 전 세계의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요. 부자들은 현금 투자를 해도 연금 소득에 집중하고요. 그 다음에 그 주식 투자를 해도 배당 소득에 집중을 하고요. 부동산 투자를 해도 임대 소득에 집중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소득의 공통점은 뭐예요? 바로 현금 창출입니다. 이걸 영어로 뭐라 그래요? 캐시 플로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앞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우리 후반전에 가져야 될 재무 설계에는 캐시 플로우에 집중하십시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모든 부자들이 바로 캐시 플로우에 집중하고 있는 이 부분을 봐도 그 부분이 익혀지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팁으로 그 자산을 리스크를 지키기 위해서는 달러 자산도 리스크를 지키기 위한 헤지 수단으로 꼭 관심을 가지고 일정 비율 확보해 두셔라 라는 말씀까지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바로 그 부분. 후반전의 재무 설계는 어떻게 할까요? 정리해 드렸죠. 두 키워드를 꼭 외워두세요. 배당 소득과 캐시 플로우라고요. 더 중요한 건 바로 캐시 플로우고요. 그 아까 부분에 제가 설명드릴 때 여러분들이 배당 소득에 대한 항목을 너무 몰라서 주식이 배당을 받기 위한 거라는 부분을 몰라서 제가 배당 소득에 대한 소득을 꼭 다시 한번 기억해 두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배당 소득이 있는 상품이어야만 연금 소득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배당 소득이 없는 상품은 연금 소득을 발생시키는 상품을 만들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또 배당 소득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은행 이자가 적은 이유가 은행 이자에는 말 그대로 이자지 배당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배당 소득에 집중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머릿속에 그려야 될 부분은 뭐라고요? 바로 내가 갖추어진 이 자산의 모양은요. 바로 이렇게 돈나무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나무에서 열매가 돈이 떨어져서 이 돈이 배당의 형태로, 연금의 형태로, 예, 혹은 임대소득의 형태로 캐시 플로우로 떨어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마르지 않는 돈나무가 있고요. 거기에 떨어지는 과일들을 우리가 받아먹을 수 있는, 수확물을 받아먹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자산이어야 한다. 이 옆에 있는 금고처럼 이 돈을 다 꺼냈으면 바닥이 나는, 예, 잔고가 말라버리는 그런 형태의 자산을 갖고 계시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되겠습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자, 그리고 이걸 좀 더 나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바로 safe money라는 용어도 기억해 주십시오. 아까 말씀드린 배당 소득과 캐시 플로우를 일으키는데 잔고가 마르지 않은 그 돈나무와 같은 형태를 만든 게 바로 safe money입니다. 잔고가 마르지 않으니까요. 써도 써도 잔고가 마르지 않는 그런 형태의 자산, 바로 safe money가 되는 거고요. 이 safe money란 단어는 바로 내 안에 작은 거인을 깨우라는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를 쓰신 토니 로빈스 이분이 전 세계 부자들을 인터뷰해서 쓰신 머니라는 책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바로 요 문구거든요. 읽어드릴게요. 나이 들어 일거리를 전전하지 않아도 먹고 살 생활비 걱정을 할 필요가 없고, 예, 아까 돈나무처럼 돈이 뚝 떨어지니까요. 아까 잘 생각해 보세요. 임대료, 연금 수익, 그 다음에 배당 수익, 이런 게 때 되면 현금을 통장에 꽂히니까요. 예, 그걸 일해서 받는 게 아니잖아요. 예, 자산이 자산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게 떨어지는 거. 그래서 생활비 걱정을 할 수 없는데 가장 중요한 겁니다. 통장 잔고가 떨어질 사태가 생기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할 수 있는 확실한 소득 창출 방법이 바로 safe money입니다. 네, 그 safe money가 뭐라고요? 아까 좀 말씀드렸잖아요. 세 가지. 부자들이 갖고 있는 임대소득, 배당소득, 그 다음에 하나가 뭐였죠? 임대소득, 배당소득, 다 돌려볼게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연금소득. 예. 이 형태로 들어오는데 그 뿌리가 되는 잔고는 마르지 않아야 한다. 예. 이런 소득을 만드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safe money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자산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강사님이 하신 말씀을 잘 알아듣겠는데 그걸 어떻게 만듭니까? 라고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코인을 사다가 막 뻥튀기를 해야 됩니까? 주식 좋은 거 사서 따따블을 해야 됩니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저는 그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 투기성 자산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바로 이 용어를 잘 기억해 두세요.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라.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돈이 자동적으로 내 자산이 불어나는 그런 시스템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예, 그게 바로 뭐냐면 복리라는 시스템입니다. 복리. 인류가 개발한 가장 위대한 발견이 복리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복리는 뭐냐면요. 이렇게 1원이 2원이 되고 2원이 4원이 되고 4원이 8원이 되고 8원이 16원이 되는 두 배씩 늘어나는 이게 바로 복리의 마술입니다. 그래서 그 복리의 마술을 실제 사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서 복리를 이용하면 이런 것이 만들어진다라는 거. 예. 바로 그 돈나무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돈나무 만드는 하나의 실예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1단계는 이렇습니다. 종잣돈 만들기입니다. 예. 종잣돈 얼마 정도 여러분 종잣돈 생각하세요? 한 그래도 최소한 1억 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1억? 아무리 없어도. 1억 정도는 돼야 종잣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종잣돈 1억을 내가 당장에 한 달 1,000만 원씩 벌어서 만들겠다. 그게 요즘의 트렌드이긴 해요. 요즘의 사람들께서 월천 월천 책을 많이 쓰면 책이 많이 팔려요. 여러분의 니즈는 그렇긴 한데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월천이 이렇게 쉽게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거니와 만들었다고 해도 죽을 때까지 월천이 나오는 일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건 월 100만 원. 이 정도는 여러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월 100만 원. 월 100만 원을 가급적이면 젊으실 때 10년간 한번 모아보겠다는 작정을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나이 연세가 많으신 분보다는 좀 연세가 젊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전 가정을 30대로 했습니다. 30대. 직장 생활을 시작해서 이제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시는 그 30대. 보통 직장 생활 10년 정도는 하시잖아요. 그 직장 생활 10년을 하는 동안에 무조건 100만 원은 떼서 내 미래를 위해서 보내놓겠다. 미래에다가. 이걸 안 쓰겠다. 내 미래로 보내겠다고 하면 어떤 일이 발생되는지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종잣돈 만들기예요. 실제로 여러분 인터넷에 들어가서 적금 계산기에다가 100만 원씩 10년간 120개월을 제가 적금을 부을게요. 우리나라 적금은 단리밖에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복리 적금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단리로 약 3%대 평균. 예, 지금은 3% 이상도 있지만 바로 2, 3년 전만 해도 2%밖에 없었거든요. 예, 그래서 평균 3%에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10년간 부으면 얼마가 되는가? 이 적금 계산기로 계산을 딱 했더니만 세금 다 내고도 여기 계산 오른쪽 나오죠? 1억 3,500이 만들어진다는 계산이 딱 나옵니다. 좋아요. 1억 3,500을 이제 종잣돈으로 해서 이제 돈을 불려볼게요. 자, 1단계는 종잣돈 만들기. 30세에 외달 100만 원을 10년간 적금을 부으면 원금은 1억 2천이죠. 단순 계산으로 나오죠. 근데 이제 그 적금 이자가 붙어서 2억 3,500이 됩니다. 자, 그러면요.
복리의 법칙을 이해하시려면 7위 법칙을 아셔야 돼요. 이거 좀 알아두십시오. 7위 법칙은 뭐냐면 원금이 2배가 되는 예상 시간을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7%짜리 상품에 내가 복리 상품을 찾았다면 그 7%짜리 상품에 아까 마련해 놓은 종잣돈을 넣는 겁니다. 이제 종잣돈을 넣으시면 7위 법칙에 의해서 약 10년마다 그 자금이 2배가 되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2단계로 종잣돈을 불리는 겁니다. 종잣돈은 아까 1억 3,500을 30대부터 40대 10년간 동안 적금 벗어 모았어요. 이제 40대부터는 더 이상 적금 안 붙습니다. 왜요? 보통 아이들 교육비가 들기 시작해요, 이제. 그래서 그 100만 원마저도 이제 아이들 교육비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쓰십시오, 이제. 왜냐하면 나는 이 미래에 보내놓은 1억 3,500이라는 종잣돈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만들어 놓고 이제는 아이들 교육비로 쓰고요. 이 원금은 계속 1억 3,500이 있는 거예요. 이거를 7% 복리 시스템에 내가 태웠습니다. 예, 그 상품을 찾았어요, 제가. 시스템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솔루션에 넣었어요. 그러면 내 나이 50이 됐을 때 10년이 지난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아까 그랬잖아요. 10년마다 원금이 2배 된다고. 7법칙에 의해서. 그러니까 1억 3,500이 2억 7,500이 됩니다. 자, 내 나이 60세가 되면 보통 60세가 되면 보통 직장을 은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예. 그때가 되면 5억 4천이 만들어집니다. 2억 7천의 2배가 되니까요. 만약에 어우 너무 좋은데 나는 그냥 70세까지 이 돈나무를 건드리지 않고 계속 키울래. 그랬다면 어떻게 될까요? 70세가 되면 10억 8천이 됩니다. 10억 8천. 괜찮죠? 내 돈 1억 2천을 넣어서 10억 8천을 만들 수 있다. 몇 년 만에? 10년, 20년, 30년 만에. 내 인생이 30년이 남아 계시다라면 그렇게 10배 정도 튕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충분하다는 겁니다. 이 시스템에 태우신다라면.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많이는 어렵겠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20년 정도 해서 2배, 4배로 띄우게 되시면 5억 정도의 자산이 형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현실적으로 60세에 은퇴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럼 이제 3단계로 가셔야죠. 이제 3단계는 쓸 줄 아셔야 됩니다. 이제 마냥 불리고만 있으면 뭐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20억이 있으면 뭐예요? 20억을 쓰지 못해서 암으로 돌아가시는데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예, 이제는 꺼내 쓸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 60세 이상 되셨다면 이제는 됐어. 더 이상 나무를 키우지 않고 나무에서 달리는 열매를 따먹을게. 그게 바로 연금 받기입니다. 연금. 연금 형태로 그 돈을 이제 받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럼 7%라고 했잖아요. 지금 모아놓은 자금은 얼마예요? 5억 4천이잖아요. 5억 4천에 7%면 얼마죠? 3,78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약 4천 좀 안 되는 돈. 월로 따지면 한 300, 한 2, 30만 원 될 것 같아요.
월 300만 원 정도의 생활비로 괜찮겠죠. 예. 또 다른 수입도 있을 거니까요. 예. 그럼 월 300 갖고 나는 그래서 매달 월 300 정도를 받는 연금을 계속 받을게. 다시 5억 4천은 씨가 마르지 않게, 예, 잔고가 마르지 않게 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이자 부분, 7% 이자 부분만 계속 내가 매년 받을게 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60세부터 받기 시작한 그 연금이요. 100세에 돌아가셨다고 예상을 할게요. 예, 안 돌아가실 수도 있는데, 100세까지 갈 수도 있는데, 100세면 몇 년 동안 받아요? 40년이요. 그럼 얼마를 받아요? 15억 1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15억 1천만 원. 자, 원금 1억 2천을 넣어가지고요. 제가 15억을 연금으로 받아요. 그러면 내가 100세에 죽었어요. 그러면 이제 잔고가 없어지느냐? 잔고가 말라버리느냐? 아니요. 그 키우는 나무는 그대로 있습니다. 바로 5억 4천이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럼 이 5억 4천을 어떻게 해요? 자식한테 주면 되죠. 유산으로 물려주고 가면 되죠. 그러면 아버님 고맙습니다 하고 자식들이 쓰겠죠. 물론 자식한테 줄 때는 당연히 상속세 내야죠. 예. 그건 당연한 거고. 예. 그렇다면 이 두 개 더 해볼까요? 20억 1천이 되죠. 예. 15억 1천 플러스 5억 4천. 20억 5천이 됩니다. 토탈 20억 5천. 예. 다시 한번 볼게요. 30세에 머리 잘 써서 한 달에 100만 원 모은 그 아이디어로 1억 2천을 모았어요. 1억 2천이 20억이 됩니다. 그래서 1700%의 수익이 나는 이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아까 돈나무 시스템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게. 맞죠? 되잖아요, 분명히. 근데 우리는 이런 복리의 금융 지식을 어릴 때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실천할 기회를 잃어버린 거예요. 이거 여러분 이거를 꼭 공부해 두시고 이거를 자녀들에게 꼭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아끼는 자녀들에게. 예, 아끼는 자녀들에게 공부하라 공부하라 유학 보내지 마시고요. 이 표 한 장 제대로 알려주십시오. 그게 그분 인생에 더 좋은 솔루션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노후 자금 얼마 필요하다고요? 20억. 이렇게 해서 나오잖아요. 여기에 20억, 20점. 예, 20억 나오잖아요. 노후 자금 20억 완전히 완성되지 않습니까? 100세까지 살아도 절대 마르지 않고 자식들에게 5억 원 상속까지 할 수 있는 시스템. 자, 그럼 솔루션은 뭐예요? 7% 복리 상품을 찾으면 된다는 뜻입니다. 예. 그거는 제가 정답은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그건 불법이에요. 예. 그게 배당주일 수도 있고요. 건물, 그래서 임대소득일 수도 있고요. 그게 어떤 이런 어떤 뭐 보험 상품이나 이런 걸 수도 있고요. 투자 상품일 수도 있고요. 그건 여러분들이 솔루션을 찾아내셔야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런데 나는요, 벌써 50대인데요. 어떻게 해요? 나 30대 아닌데요? 아니, 퇴직금이 있잖아요. 퇴직금. 그동안 모아둔 목돈이 있잖아요. 그럼 아까 그래프에서 이 앞에 30, 40대만 떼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지금 모아놓은 2억 7천. 혹은 난 현금 없는데요? 상가가 있는데요? 뭐 상가 2억 5천 있다면 그거를 현금화 해가지고 그거를 이런 데 투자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7% 시스템에다가. 그러면 10년 지난 다음 60세가 되면 5억 4천이 되는 거죠. 예. 나 60세인데요? 60세인데 2억밖에 없어요. 예. 그러면 혹시 60세이지만 그래도 근로소득이 있으십니까? 있다라면 10년을 더 버티시면 70세부터 5억 4천 해서 받으시면 되는 거고, 아니야, 나 당장 받아야 돼요. 그러면 2억 7천 넣어놓고 요거의 반인, 요거의 반, 1,500 정도만 받으시면 되죠. 한 달에 150만 원 정도. 예. 그리고 나머지 또 보태시면 되겠죠. 거기에 국민연금 뭐 이런 거 보태시면 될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복리를 이용한 그 연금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여러분의 방법이에요. 근데 그 연금 시스템은, 복리 시스템은 한 7% 정도는 그래도 돼야 되겠다는 힌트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야지 10년마다 2배가 되면서 괜찮은 시스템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7% 이하, 뭐 3%, 4%는 별 의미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이 내용조차도 이 책에서 나왔던 내용이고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워렌 버핏, 이분도 이런 말을 하셨죠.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할 것이다. 바로 시간을 대표를 만들라는 말은 바로 워렌 버핏이 하신 말씀입니다. 거기에 히든 카드는 바로 복리였다는 거죠. 그 복리의 예로 제가 자장면 가격을 예를 항상 들죠. 자장면이 이렇게 60대 15원이었던 자장면, 80년대 350이었던 자장면이 지금은 10,000원이죠. 예, 자장면 하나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것 또한 이 물가라고 합니다. 물가. 물가 또한 복리입니다. 근데 이 자장면의 복리는 9%대라는 겁니다. 제가 아까 7% 얘기했는데 자장면은 9%예요. 아무리 제가 돈을 많이 벌어도 자장면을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예. 그런데 실제 평균적인 물가 상승률은 3.5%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3.5%. 그 다음에 공식적으로 지키려고 하는 건 전 세계적으로 2%대를 지키려고 해요. 물가 상승률을. 하지만 현실적인 물가 상승률은 3.5%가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5% 플러스 알파, 3.5% 플러스 알파인 최소한 6에서 7%대를 찾으셔야 된다. 솔루션을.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거기다 투자하시면은 자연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솔루션이 만들어진다. 예, 제가 다른 강의에서 풀어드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 노후 자금은 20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월 500만 원 정도가 실제로 필요하십니다. 여러분.
그걸 생각하신다라면 아까 말씀드린 그린 꽃나무, 바로 이 꽃나무를 만드는 이 현실적인 숫자, 예, 이걸 이게 만들어질 수 있구나라는 부분, 이 부분을 보시면서 여러분 스스로대로 그 솔루션을 찾아가시기 바라겠고요. 그 솔루션을 찾아가시는 내 키워드, 바로 캐시 플로우입니다. 무조건 내 아파트가 20억, 40억 중요하지 않아요. 예, 돈이 매달 나한테 꽂히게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배당 소득이 가능한 솔루션을 찾으셔야 됩니다. 배당 소득이 없는 솔루션에는 절대로 그런 솔루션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7%대 솔루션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배당 소득에 있는 솔루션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이 두 단어에 포커싱하는 뜻이었고요. 그러면서도 절대로 그 나무 자체는 마르지, 잔고가 마르지 않는 safe money를 만드셔야 된다. 그 대표적인 예를 제가 여기에 7% 복리 상품의 예를 말씀해 드렸던 겁니다. 예, 좀 뭔가 잡히시나요? 예, 후반전의 재무 설계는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셔야 되는 거고요. 예, 혹시나 이 방송을 보시고 더 자세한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상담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1대1 개인 상담을 해드리고 필요하다면 더 전문적인 전문가를 연결시켜 드릴 테니까요. 예, 연락해 주시면 제가 인생 2막 후반전의 재무설계 여러분이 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